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묵상으로 함께하는 우리 사랑하는 멀티꿈의 가족 모든 성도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상담가이자 저명한 저술가인 이 폴 투르니에가 인간의 자리란 책을 썼는데요. 그 책을 보면 이 믿음의 중요성에 대하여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서커스의 공중그네를 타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그네 사이를 옮겨가며 묘기를 부리는데요. 반대편 그네로 넘어가려면 잡고 있던 그네를 놓게 되는데 그 찰나의 순간 공중에 떠 있게 됩니다. 아무것도 잡지 못한 그 중간지대 속에서 사람은 본질적으로 이 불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죠. 반대편 그네로 옮겨가려면 잡고 있던 것을 놔야만 합니다. 그리고 공중에 떠 있을 때 느끼는 이 중간지대의 불안은 그 다음 그네를 내가 딱 잡을 때 그 불안감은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놔야 할 것을 놔야 되고 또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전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붙잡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무엇을 붙잡으려고 하시나요? 오늘 본문의 엘리야가 이 아합 왕을 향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선포합니다. 자신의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며 그 절대 권력자인 아합 왕을 향해 정면 도전하는 거죠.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매우 심각했습니다. 우상숭배가 가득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농경 사회였는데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이 아니라 이 우상 바알이 풍요와 비를 주관하는 신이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의 비를 내려주는 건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 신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조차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리야는 이 아합 왕을 향해 믿음의 승부를 걸었지만 사실 이 싸움은 하나님과 바알, 우상과의 싸움이에요. 하나님이 절대 질 수 없는 싸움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길 수밖에 없는 분명한 싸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이런 엘리야를 그 다음 행선지 그릿 시냇가로 인도하시는데요. 거기서 시냇물을 마시고 까마귀를 통해 내가 너를 직접 먹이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어요. 솔직히 좋은 결과가 보장되거나 안정적인 환경에서의 순종은 사실 누구나 쉽습니다. 참 믿음이 뭐냐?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순종하는 것이 참 믿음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보여주신 땅으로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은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 엘리야를 이 그릿 시냇가에서 계속 먹이시는데요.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그게 뭐냐면 엘리야 자기가 선포한 대로 비가 내리지 않자 이 그릿 시냇가조차도 말라버리는 거죠. 어쩌면 이 그릿 시냇가는 내가 정해놓은 믿음의 한계선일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는 내가 어떻게든 버틸 수 있겠는데 이것마저 무너져 버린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문제는 끝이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대체 나에게 일어날지 전혀 몰라요. 대부분의 고난과 고통은 대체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만 할까? 그 이유조차 모를 때가 태반입니다. 믿음과 현실 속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상황이죠. 그래서 갈등이 끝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절대 변하지 않는 사실이 한 가지 있다면 엘리야는 여전히 하나님 절대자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은혜죠. 이때 하나님의 엘리야를 더 불안한 자리로 이끄시는데요. 전 사실 이해가 안 돼요. 오늘 본문 9절에 보니까 그 불확실한 자리가 어딘가? 사르밧이죠. 이 사르밧은 왕비 이세벨의 고향입니다. 또 바알 숭배의 중심지인 이 시돈에 속한 한 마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엘리야에겐 더 크고 더 깊은 믿음이 요구되는 거예요. 아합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그 믿음의 순종을 시작으로 그릿 시냇가에서 먹을 것에 대한 물리적 상황만 신경 쓰면 됐습니다. 그런데 사르밧은요, 기근은 물론 우상의 땅에서 영적 싸움, 그리고 이세벨에게 언제 붙잡힐지 모를 이 심리적 불안감까지 신경 써야 될 최악의 상황입니다. 어쩌면 엘리야는 내가 왜 순종했을까? 왜 나였어야만 했을까? 참 내가 잠깐 미쳤었지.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점점 쫓기고 점점 궁핍해지는 이 환경 속에서 이렇게 후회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 최악이죠. 하나님은 대체 왜 엘리야를 이렇게 극한 상황으로 점점 이끄실까? 물론 환경은 점점 최악인 듯 보이지만 문제가 닥칠 때마다 여러분 결론을 보세요. 결국 하나님이 하십니다. 모든 과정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셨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선하신 하나님은 최악 속에서 최선으로 이끄십니다. 어떤 모양으로든 책임지시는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붙들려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그러므로 감사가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없는 게 진정한 고난과 고통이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겪는 아픔도 흘리는 눈물도 우리 하나님 때문에 잘 되어져 가는 과정일 뿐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붙들렸어요. 하나님은 계속 엘리야를 더 깊은 믿음의 자리, 신뢰의 자리, 순종의 자리로 이끄십니다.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고통이 아니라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전적으로 일하시니까. 우리는 절대자의 손에 붙들린 축복된 인생입니다. 여러분 대체 무엇을 잡고 계신가요? 돈을 잡고 계십니까? 인맥을 잡으려 하십니까? 성공을 잡으려고 하시나요? 아닙니다. 지난 주일 말씀처럼 우리는 간절히 하나님만을 붙들어야 돼요. 가난한 영성으로 살고 미련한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가야 됩니다. 저는 오늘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의 순종을 보았습니다. 우리라면 위협을 무릅쓰고 그 절대 권력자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을까요? 많은 대가 지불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우리라면 까마귀를 통해 먹이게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그릿 시냇가로 과감히 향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라면 믿음으로 순종한 대가가 이 메마른 그릿 시냇가에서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의심이 가득한 상황에서 더 최악인 사르밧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음성에 또 한 번 더 순종할 믿음이 있을까요? 여러분, 엘리야의 믿음이 이렇게 크고 놀랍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엘리야는 그 사르밧에서 한 과부를 만났는데요. 이 과부는 기근 때문에 마지막 남은 밀가루로 빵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 했던 여인입니다. 소망이 없어요. 그때 엘리야의 도전에 순종한 과부는요, 비가 내릴 때까지 밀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을 살았던 이 엘리야를 통해 무엇도 잡을 수 없어 다 놓으려 했던 이 여인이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의 축복과 기적을 그 사르밧에서 경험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붙들린 축복된 인생입니다. 믿으시죠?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았다면 이 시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붙잡는 믿음의 삶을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이 얼마나 축복된 삶인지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사업장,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세상 곳곳에서 그 축복의 삶을 보여줄 수 있는 증거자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난한 영성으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항상 구하는 그 미련한 믿음 끝까지 놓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누리는 기적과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밤이 없겠고 햇빛도 쓸데없으리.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빛 되시네. 아멘. 다시 눈물 없겠고 다시 눈물 없겠고 슬픔과 고통 없으리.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함께 사네.